Hey, hey, hey!
야. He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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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y.
어서와 영감비.
Go, right, C, 어, 어.
어서와 영감비.
취업률 백 퍼센트 보장할게 간호과. 대학도 척척 보내. 어, 어. Come on!
현장 중심 이론과 최신식 실습실 모두 갖춰진 환경.
영감비로 최강 행정비즈과 은행기업 병원 모두 다 취업해. 비즈 회계 마케팅 엑셀 웹디자인 자격증 취득 가능.
올래?
다들 와봐 영감비로 친구들과 여기 어때?
같이 와봐.
오고 싶지?
학교 위치 중개은사 교통편해.
볼 거 많아.
여기 어때? 오고 싶지?
Bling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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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건 뷰티과 헤어 네일 피부 다해. 관련 자격증 취득해 취업과 진학 다 되지.
헤이, 요즘 대세 뷰티 너도 좋아하지? 빙빙 빛나는 실습실 깨끗하지 좋지?
어, shout out to 영그디. 몇 년 뒤에 할 그 소리. 너도 활수 있어 golden but.
짠짠짜잔짠짠.
일 인 일 앱컴 유튜브 스튜디오 일 인 미디어 시대 꿈을 펼쳐.
싫어요?
웰빙 베이커리과 될 수 있어 너도 꿈빛 파티시에. 할 수 있어 파티시에 소믈리에는 다양한 분야 진출. 다들 와봐 영감비로 친구들과 여기 어때?
같이 와봐.
오고 싶지?
학교 위치 중개은사 교통편해.
놀 거 많아.
여기 어때? 오고 싶지?
Get it!
Shake it. Yeah. Come on. Girls. 공기 진짜 맑아 브람산 언더그라운드. 선취업 후 진학도 돼 It's okay.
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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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감비 체육복 등 요용 선생님들도 좋아.
영감비로 와.
다시 봐봐 전망 좋은 보건간호 보건뷰티 새로 만든
최강비즈 유망직업 영상 디자인 연극 일 호.
전문적인 베이커리 파티쉐로 예.
명문 특성화고
어서와 영감비.
꿈을 만들어가.
어서와 영감비.
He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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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y.
미안해, 얘들아. 손이 좀 심각하게.
찍고 있어.
영상 비로바.
됐어, 됐어. 됐다, 됐다, 됐다.
나에게 간호과.
다시, 다시.
컷, 오케이.
수고하셨습니다.